예, 또 됐다.
나이스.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. 어어 어허. 그러면은 나 여기 괜찮을 것 같은데? 여기?
여기?
네. 어때요? 따라오실?
가보자.
오케이. 정신이 낡았었나봐.
갈 수 있나?
야, 갈 수 있어. 근데 좀 멀긴 하네. <laughs> 어허.
<laughs> 습이 아닌데?
좀 지도상은 가까워 보이는데 이상하다.
<laughs> 야, 차 발견.
오케이. 아니, 여기 내리자, 여기. 여기 보이죠? 여기 이쪽. 핑 찍은 곳. 죽이도 못했는데, 이거.
까비, 까비.
나 그러지 않는데 처음 먹어봤어요.
어, 진짜요?
예.
어, 고르사가 진짜 맛있긴 한데.
총소리가 레전드던데? 들어보니까? 쏘면서. SLR. 이거 총이 좀 에바 아니냐? 뭐 없냐, 총이 이렇게.
어?
왜요?
에픽5.
MP5 좋지. 내 MP5 많이 쓰잖아. 그래서.
네. 걷다가 이슬처럼 솟아났잖아.
그잖아.
아닌가? 에이스 쓸까?
무엇이지 그게? 무엇인데 그게?
에이스.
에이스? 지금?
네.
그래도 괜찮고 뭐.
아니,
윌비도 괜찮아. 그럴 거면 들어가도. 아, 나 근데 5탄 이렇게 안 나오나? 요즘 7탄이 대세인가봐. 7탄만 나와 이거. 솔직히 들어가서 파밍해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.
네.
약간 항상 판단이 틀리더라고 나는.
정신이 나갔었나봐. 어허이. 어, 어,
아, 형, 운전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?
어. 내가 잘못 쳤다. 약간 코로님은 약간 트럭 운전하면 잘할 것 같아.
왜요?
어? 그 스타일이 약간 험악하네. 트럭 운전사들이 험악하잖아. 영화 보면.
<laughs>
빵빵거리면서. 어. 얘 뭐 없겠지? 예.
없어요.
설마 우리 괴롭히려고 이런 데 있진 않겠지. 우리 상대로. 지나가게 좀 해주라, 우리 초본데. 정신이 나갔었나봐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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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싸우자, 싸우자.
아, 근데 나 SMG인데 총이?
오케이.
야, 저로 가자. 이 건물 가자, 이 건물.
오케이, 오케이.
싸우면 질 것 같은데? 얘네 아직도 여기서 싸우나봐. 또라이들 아니야?
사이가다. 어, DBS다.
어?
DBS.
EBS?
네.
EBS 호날두 어떻게 생각함?
네?
EBS 호날두.
아, 좋은 선수죠?
제체.
위에 옥상에 있어요?
불쌍해? 나 이거 못하면 못 쓰겠다. 버려야겠다, 못하면. 어? 잠깐만. 스카면 이게 달라지는데?
지금 위치 파악 안 돼요.
오케이, 괜찮아, 괜찮아.
빠지자. 대동기.
아니, 근데 이거 파밍이 이게 맞나, 이게? 아하. 파밍이 좀 싸운 일 생기면.
뭐야? 응답 뭔데? 응답한 사람.
<laughs>
실화냐고. 어이, 어이.
왜 손잡이가 안 나와? 그렇지. 수직 나와주면서.
있어?
아니야, 아니야. 안 가자.
예. 뭐야? 뭔 소리야?
아, 아, 장전.
어딨어, 있어? 아, 괜찮아. 내가 도와줄게. 따줄게, 따줄게.
장전했는데.
괜찮아, 괜찮아.
응. 개피해요, 개피해요.
아, 나 진짜 미치겠네. 왜 이렇게 안 맞냐? 아.
까비, 까비.